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삼성중공업. 아, 참 쉽죠? <laughs> 참, 참 쉬워요. 뭐 쉽진 않아요. 근데 오늘 또 긍정적인 게 나왔죠. 그러니까 뭐 뉴스가 나왔다는 게 아니고 이 모습 속에서 어떤 모습이 보입니까 여러분? 그쵸? 다시 도전하러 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죠. 지금 쉽게 말해서 그냥 엮는 거긴 해요. 여기 있는 물량이 이제 다 먹었다고 보면 되겠죠. 여기 있는 물량은 아니에요. 이건 물량일 수가 없어요. 이게 만약에 물려있던 사람들의 물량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뭐 9,400원이었나? 9,400원 대충 여긴가? 이 물량이면 2018년, 17년 때 물린 사람들, 그리고 2015년부터 이 사이에, 아니지, 여기 물렸던 사람들은 이때 나갔겠지. 물론 소수는 안 나간 사람도 있겠지만, 여러분 <laughs> 8년 있을까? 상식적으로 없어. 진짜 있을 수도 있긴 해. 절대 100%는 없으니까. 근데 뭐 얼마 있을까? <laughs> 여기 그 8년 동안 물려있던 사람들 물량이 큰 금액도 있긴 하겠다. 한 뭐 100명 물려있었다 치자. 억 단위야. 그래서 100억이야. 뭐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물량이 아니고 이건 뭐였겠어요. 그냥 간단하게. 그치? 그냥 나온 거죠. 그냥 익절한 거지. 누군가는. 누군가는 여기서 익절을 했고 밀리니까 더 익절을 한 모습일 수도 있다. 왜? 솔직히 이 모습까지만 하면은 여러분 상식적으로 보세요. 이봉 앞에 거 하나 지워봐. 보이죠? 이런 모습이라고. 어떻게 버텨? 나가지. 여기서 밀리는 것처럼 보일 건데. 아무튼 뭐 그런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근데 이제 그럼 꽉 찼죠? 꽉 찼다는 거 이제 무슨 말이겠어요? 그쵸? 이제 다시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일단 상황이 좋아지고 있어요. 원래 얘가 안 갔던 이유는 누구 때문입니까? 그쵸? 2차 전지가 미친 듯이 갈 때 얘가 잘 못 갔단 말이야. 2차 전지가 풀렸어. 한번 이제 금이 갔지. 내가 표현했지만 금이 갔지. 근데 지금 또 다시 들어갔었죠. 그 돈이 한 이틀인가 있다가 다시 들어가는 것 같았는데 이번에 또 어떻게 되고 있어요? 또 다시 나가고 있죠. 무슨 말이야 여러분? 간단해요. 사람 심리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이성을 사귀었어. 애가 바람을 폈어. 근데 너무 좋아. 그래서 다시 사귀었어. 근데 이때 그 마음속 한켠에 그 얘가 혹시라도 또 혹시 아빠랑 가는 것만 봐도 기분 나쁘고 막 이런, 뭔 말인지 알죠? 그렇게 두 번, 한 번 차였는데 이번에 또 어떻게 된 거야? 그치? 또 얘가 지금 바람 피네. 여러분, 그러면은 내가 다시 들어가겠어요? 물론 들어갑니다.
호구는 언제나 있으니까. 하지만 그 들어가는 액수가 어떻게 되겠어? 더 적어지겠어. 무슨 말이야? 원래는 처음에 갈 때 이만한 파이였다고 치자. 2차 전지가. 그래서 주꾸미가 말했잖아. 이거 한번 금 갔으니까 이만큼만 들어갈 거다. 그게 무슨 말이야? 여돈들은 밖으로 나올 거다. 근데 지금 또 상처 주고 있죠? 또 지금 바람났어요. 그렇게 쳤을 때는 이제는 이만큼만 들어갈 확률이 높다. 무슨 말이야? 분명히 또 시세 주면은 들어가긴 들어갈 겁니다. 들어갈 거라고. 하지만 요 정도. 무슨 말이야? 이 나머지 돈들은 다른 데에 들어갈 거라고. 그리고 그 다른 데 들어갈 때 가장 우선순위 되고 있는 게 지금 반도체, 로봇, 이런 애들 포함. 반도, 로봇, 아니면은 저기 뭐야, 조선. 근데 이번에 또 하나 해방꾼이 나왔었죠. 어떤 해방꾼이 나왔었어? 그쵸? 예. 또 초돈주태야. 한국에서 만들었어. 야, 국뽕, 서남, 신성 데이터테크 싹 다 그냥 너무 좋았잖아. 그래서 미친 듯이 갔잖아. 근데 오늘 어떻게 됐어? 그렇죠? 미국 연구진이 말했습니다. 이거 의미 없어. 상한가에서부터 밀렸습니다. 상한가에서 하한가 갔다고. 잠깐만. 아, 상한가가 아니네. 얘가 상한가에서 하한가까지 밀리는 없구나. 상한가에서 하한가가, 얘는 상한가 가긴 했거든. 어쨌든 무슨 말이다. 그치? <laughs> 이제 여기 있는 돈이 그렇게 일단 여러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만큼 큰 원이 되지 않아요. 이만한 원이어야 돼요. 왜 그러겠어요? 예, 맞춰보세요. 시총이죠. 시총이 작잖아. 이거 얼마짜리야? 6천억이었고 올라갖고 6천억인데, 그리고 얘 서남은 올라갖고 2,800억인데 무슨 말이야? 에코프로랑 급이 다르죠. 에코프로 같은 거는 조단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좀 급은 달라. 근데 어쨌든 이 돈들이 어쨌든 시장의 관심이 다시 또 딴 데로 들어갈 건데 이번엔 얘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조선주들. 지금 제일 잘 나가는 놈이 누구야? 조선주 중에서. 얘도 좀 올랐네. 제일 잘 나가는 놈이 누구냐고! 그 이름을 말해보라고! 제일 잘 나가는 애가 얘야? 물론 대장은 얘야. 어제 말씀드렸죠. 이거 협의할 때도 얘가 그 포스코랑 후판가 협상 때린 다음에 밑에 애들은 따라가는 건 구조라고. 얘가 대장이지. 얘가 대장인지 모르겠고 얘네한테 갈 수 있지 이제. 그렇게 치면은 이제 어떻게 됐다. 이거만 넣으면 되잖아. 이거 거래량 터졌어? 거래량 터지긴 했네. 시초가여갖고. 아, 근데 45분봉이다. 3분봉으로 봐야죠. 자, 여기잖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손님.
오, 얜데? 아, 거래량이 여기에 실렸네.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최고점이 아닌걸? 죄송합니다. 여기죠, 여기. 거래량이 애지게 실렸네요. 근데 떨어질 때 거래량이 확 줄어들었다는 건 여기 물려있는 애들 아직 있어. 물려있는 애들 있어. 여기서 떨어지면서 팔았을 수 있는 물린 애들 있을 거야. 근데 약할 거다. 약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면 좋겠다. 자, 한번 자리나 볼까요? 뭐 새로 그어진 자리가 있는지. 삼성중공업 뉴스는 딱히 뭐 없어요. 근데 그거 하나 있더라. 그 뭐였지? 내가 어제 그 캐나다 얘가 지금 4분기에 수주할 수도 있는 거 그거 있다고 했었잖아. 이거 연기됐다고 하대. 연기됐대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잠재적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거 하나가 좀 연기가 됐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쉽죠. 아쉽긴 한데 뭐 그냥 그렇게 끝난 거지 뭐. 자리 보자, 자리. 지금 근데 딱 대충 보이죠? 요런 자리. 요런 자리. 근데 여기가 더 이쁘려면 여기까지 한번 봤을 때 강한 양봉으로 여기를 뚫으면서 그럼 대충 9,200원 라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 때리면은 뭐 한 9,100에서 9,300 사이겠네요. 요 라인이 약간 지금 저항 라인으로 우리한테 올 수가 있다. 거래량도 터졌고. 근데 뭐 알다시피 이 거래량들은 무시해도 돼요. 이 강해지는 거는요, 주꾸미가 느껴보니까 이 유독 한 자리에서 되게 오래 있을 때가 있어. 유독 한 자리에서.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게 되게 강한, 지금은 여기가 지지가 돼 있겠죠. 이런 거. 근데 거래량이 이제 많이 안 실려 여기 쌓였잖아. 누적됐잖아. 아무튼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너무 쉬워요. 너무 쉽고, 아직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딱 하나, 이거 하나 말씀드려야지. 우리가 목요일날에 뭐가 발표됩니까? 그렇죠. CPI가 발표됩니다. 근데 이 CPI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소식을 들리려고 해요. CPI 주꿈이가 저번 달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번까지는 CPI가 3이 나오는데 다음은 우리가 조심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때부터 이제 약간 꺾였거든. 그래갖고 내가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우리가 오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만에 하나 올라가면은 이거 시장 충격 클 수 있어요 라고 했는데 조금 완화 장치가 생겼죠. 예측 자체가 높습니다. 예측 자체가 높기 때문에 무슨 말이다? 그치. 요 라인, 그러니까 뭐야? 3.0에서 3.3 라인까지는 그냥 오케이 바리 끝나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히려 우리가 봐야 될 건 코어 CPI. 제가 알기로 4.8이었을 거예요. 저번 달에 4.7일 수도 있고. 어쨌든 요거가 이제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그 유가나 막 이런 것들이 이제 팍 떨어지다 팍 이게 좀 천천히 떨어지기 시작한 시점이니까 이것보다는 이거는 올라가는 거는 뭐 당연한 거란 말이야. 요게 떨어지냐. 요게 떨어지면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상승 동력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전히 파월이 정말로 만에 하나 끝내버릴 수도 있는, 뭐를? 금리 인상을 끝내버릴 수도 있는 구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쉬운 게 뭐냐? 다음 회의가 언제입니까? 9월 19일입니다. 9월 19일이래요.
그 전에 CPI 또 발표됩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이번 CPI보다는 다음에 발표될 CPI 뭐 9월 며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CPI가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좀 기울기가 꺾이는 거가 두 달치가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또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여기서는 동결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컨센서스 뭐 새로 나온 게 있나 해서 봤더니 뭐 없네요. 11,500원. 그러니까 10,000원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근데 10,000원 넘어가면 엄경화가 맨 처음에 말했던 신영증권 엄경화가 맨 처음에 말했던 그게 이제 넘어가는 거고요. 이제 12,000원이라고 새로 잡아주셨는데 여기서 좀 아까운 게 있죠, 여러분. 솔직히 작년까지만 해도 어땠습니까? 그치, 10,000원을 넘어가면 호가가 바뀌었단 말이야. 얼마씩 바뀌었지? 50원씩. 그때부터 50원씩이었나? 10,000원 넘어가면. 근데 이게 바뀌었죠, 올해부터. 이제 10,000원에서 바뀌는 게 아니고 언제부터 바뀝니까? 20,000원 넘어가야 바뀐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더 좀 요란해. <laughs> 요란해. 왜냐면 여러분, 그 10,000원에서, 그냥 29,900원, 20,000원 해보자. 20,000원에서 10원 오르면, 그러니까 여기서 10원 오르면 뭔 말인지 알겠죠? 되게 미미하단 말이야. 근데 그만큼 호가가 되게 가벼워져. 그래서 날뛰어. 근데 뭐, 그냥 흔들리지 마라. 10,000원 올라간다고 했을 때 물론 익절하는 건 언제나 옳다. 어차피 꼭지 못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장이 어쨌든 안 좋았어요. 장이 안 좋았어. 그냥 끝이야. 장 안 좋았어. 미국장이 좋았지만 장이 안 좋았고. 근데 이걸 보면은 약간은 아까보다는 좀 나아졌거든요. 근데 미국장이 오히려 우리나라를 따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요즘엔. 모르겠어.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미국이 우리나라를 따라가는, 아니, 일본, 뭐 중국을 따라간다면 말이 되겠는데, 원래는 약간 우리가 미국이 아니, 우리가 미국을 따라가는 거잖아. 근데 약간 우리가 먼저 초치면은 얘네도 초치고, 우리가 먼저 잘 가면은 얘네도 잘 가고 막 이런 게 좀 보여서, 어쨌든, 장이 좋진 않았어요. 분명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고객 예탁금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됐고, 신용, 이건 좀 아쉽죠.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오른 건 좋은 거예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돈을 달러로 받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높을수록 환차 이익이 더 많이 생기는 구조죠. 유가 같은 경우는 좀 떨어졌지만 여전히 유가가 높은 수준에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긍정적이라고 여러분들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시간의 단위가라 보는 삼성중공업 한 틱 떨어졌는데 의미 없고 모간 오케이 끝났어요. 이 새끼가 미쳤습니다. 예, 미친 거죠. 오늘도 100만 주 이상을 샀습니다. 이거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찐사랑이야. 이거는 사랑이야. 이거는 말로 형언 못해. 얘가 이만큼 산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말로 형언은 못합니다. 더 갑니다. 아직은 더 갈 거예요. 거래대금 오케이 1,000억 찍었습니다. 좋습니다. 1,000억을 찍는 게 되게 유의미해요. 그 이상을 찍는 게부터가 중요하거든. 하루에 1,000억 찍는 종목이 한 50개 정도밖에 안 나와. 자, 종목별 투자자 외국인 어쨌든 모간이었고요. 연기금이 좀 아쉽습니다. 연기금이 좀 연속성이 다시 나와주면 좋겠는데 이건 아쉽다. 기관 쪽에서 연기금을 우리가 가장 모아야 된다. 그치? 좋게 봐야 되기 때문이다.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3% 다시 또 줄었고요. 괜찮습니다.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는 또 좀 줄었고 됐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무튼 삼성중공업 좋아요. 또다시 갈 것 같습니다. 당연히 9,470원 넘을 것 같고요. 아직은 우리가 주의를 할 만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지 않아요. 물론 내가 그때 이상한데 라고 했던 거 인정합니다. 근데 그냥 그날 하루는 끝났잖아. 무슨 말이야? 가잖아. 연속성이 안 나오면 된다고. 연속성인 거는 지금 뭐야? 모간이 계속해서 사고 있고 계속해서 얘가 오르고 있다는 게 연속적인 거야. 근데 이제 그 10일날 있어. 어쨌든 그건 좀 주의해야 되겠지만 그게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으니까. 그것만 주의하면서 끌고 간다면 어차피 실적 발표도 더 잘 나올 거고 잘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줄이내서 좋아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